안녕하십니까. 마케팅 마스터 나는블로거다 하고 자신있게 이야기하고 있는 꿀벌입니다. 어, 저번 시간에 이어서 알고리즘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예, 알고리즘. 저번 시간에 리브라 알고리즘에 대해서 배웠죠. 나쁜 문서, 좋은 문서를 판단하는 어, 출처가 믿을 수 있는 블로그냐, 출처가 아주 나쁜 문서만 발행이 되는, 그래서 블로그 자체의 지수, 점수를 페널티를 주어서 글이 점점 뒤로 밀리게 하여 방문자 수도 떨어지게 하고 어, 페널티를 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 좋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 C랭크 알고리즘은 이천십육 년도 한 유월경쯤에 적용이 된 알고리즘으로서 우리가 그 이러한 알고리즘이 적용된 이유가 무엇인가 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이천십육 년도 당시에 어, 구글이 포털 사이트 내에 이러한 검색자들의 그 점유율이 거의 한 삼십칠 퍼센트 정도 된다고. 그래서 네이버 포털 사이트 측은 위기감을 느낍니다. 왜 이렇게 어 뭐 뺏기고 일 등을 하고 싶은데 왜 뺏기고 있느냐, 잘못하다가 역전이 될 수도 있다. 그러면서 어 걱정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 전부터 물론 연구를 했었겠죠. 그 연구에 기본되는 어 인식을 하게 된 이유는 검색을 했는데 검색자들이 실망을 하는 그런 문서들이 자꾸 발행이 되고 볼 수밖에 없는 그런 현상들이 생기면서 어떻게 하면 검색자들이 무엇을 만드는 방법, 뭐 하기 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 궁금해하는 거, 뭐 자동차 수리 잘하는 곳, 뭐 아니면 꽃집, 뭐 이런 것들을 뭐 찾고 맛있는 뭐 맛있는 집 뭐 이런 거 찾다 보니까 근데 그런 정보는 안 나오고 그렇게 되니까 아, 근본적인 부분부터 해결을 하자. 근본적인 부분부터 해결을 하자. 어떠한 글을 어, 글이 좋으려고 하면 어떠하면 어떻게 하면은 글이 좋. 그래서 판단을 한 것이 바로 그 네이버 네이버 연구실 검색 연구실 강인호 그 박사님이라는 분이 이야기를 한 것이 좋은 출처, 전문성을 가진 믿을 수 있는 출처에서 생산해내는 글이 검색자들에게 좋은 어, 정보로 반영이 되며 그 부분에 대한 데이터는 우리가 가지고 있다. 즉 전문성인, 전문성을 가진 이러한 블로그들이 생산하는 글들이 검색자들이 어느 정도 만족을 시켜주고 있더라 라고 판단을 하면서 이 알고리즘을 적용을 시켰다. 즉, 어, 그러면은 어떠한 블로그가 검색자들에게 만족을 시킬 수 있는 블로그냐라고 궁금할 수밖에 없죠. 그러면서 기준을 잡아준 것이 바로 여러분들 그 주제에 얼마나 집중도를 보이고 있느냐라는 부분에서 비중을 두게 되었다는 것이죠. 즉 C랭크, C랭크 블로그라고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아마 어, 블로그를 한다면 한 번쯤 들어보셨어요. 그 어떤 분은 들었는데 아, 막 좀 뭐 복잡할 것 같고, 근데 쉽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전문적인 글을 많이 생산해내는 곳에서 어, 아무래도 검색자들의 만족을 시켜줄 수 있는, 실망하지 않는, 어, 물론 그 기반이 되는 알고리즘은 여러분들 그 리브라 알고리즘이 바탕이 돼야 되겠죠. 나쁜 문서를 막 생산을 해내면서 나는 전문적인 글을 생산해낸다 그러면은 당연히 저품질, 저품질이 우선이니까 이 부분은 여, 여러분들이 지키면서 이러한 C랭크 관련해서 이 출처에 대한 부분에 전문성을 좀 가져야 된다. 그러면 이러한 전문성을 가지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역량이 어떤 부분에 우리들은 비중을 두어야 하느냐라는 부분에서 당연히 여러분들, 그죠? 키워드들이 좀 포괄적으로 넓어지게 해서 써야 된다. 그래야 주제에 대한 집중도가 높아진다고 판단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앞전에도 설명을 해드렸지만 그 뭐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뒤에 가서 한번 보시고, 또 간만에 이야기하는데, 예, 여기에 뭐 여러분들 뭐 저 뭐 이천사 년도부터 해서 이렇게 연구해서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께 뭐 조금씩 조금씩이지만 계속 지속적으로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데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좋은 이 카테고리, 카테고리, 카테고리에서 많은 다양한 키워드들이 그에 관련된 전문성, 집중도 이런 것들이 글이 생산을 해내면서 검색자들을 만족시켜 줄 수 있다. 좀 더 적게, 작게 실망을 시킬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에서 시작을 하여 알고리즘이 적용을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어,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것들의 품질은 어떤 것인가 라는 부분도 물론 보고 있다. 생산되는 품질, 그러니까 생산되는 이 포스트의 품질도 보고 있다. 뭐 예를 들어서 일상적인 글을 여러분들 그래서 일상적인 글을 쓰더라도 이왕이면 전문성을 가미해서 좀 같이 써야 한다. 뭐 이런 부분은 여러분들 뒤에도 한번 이야기를 하게 되겠지만은 일상, 지금은 예전에 일상글만 쓰면 된다고 해서 뭐, 뭐 아주 단순하게 시만 써도 되고 뭐 가사를 쓰고, 하지만 지금은 이런 것들을 응용을 한다면 넓게 보서 보고 일상적인 마트를 가더라도 마트를 갔는데 이 감자에 대한 부분에서 감자에 대한 정보를 함께 곁들여서 주는 아주 독창적이면서 전문적이면서 이러한 글들이 블로그 자체적으로 체류 시간을 넓혀주면서 평균 사용 시간도 넓혀주고 연쇄 반응을 일으킨다. 그래서 context content chain이라는, 그러면서 이 크리에이터가 형성이 크리에이터가 형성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어, 정리를 좀 해드리면 전문적인 글을 생산을 해내자. 먼저 이런 이렇게 하게 되면 검색 랭킹이 잘 판다. 전문적인 글을, 그러면 카테고리를 전문성, 전문적인 글에 써주되 그 속에서 나오는 키워드들은 좀 포괄적으로 쓰는 것이 좋다라는 결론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당연하죠. 이거는 하나만 쓰게 되면 활동성이 떨어진다. 하나만 뺑뺑 돌면 검색 로봇들이 들어와서 거기서 계속 돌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활동성과 여러분들 키워드와는 분명히 관계 있다. 제가 이렇게 뭐 중간중간에 여러분들 중요한 강의를 하면서도 여러분들께 팁을 드리고 중요한 부분 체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C랭크 알고리즘은 여러분들 그 출처의 전문성을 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가장 쉽고, 어, 그리고 여기서 또 이런 전문성을 가진 곳이 좋은 포스팅을 만들어낸다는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알고리즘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앞으로 어떤 방식으로 글을 써야 될지에 대한 부분은 또한 차근차근 얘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C랭크 관련해서 여러분들께 알고리즘 한번 설명을 해드렸고요. 또 뒤에 또 좋은 또 강의로 여러분들께 함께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